사회 변화에 따라 다양한 가족 형태도 인정해야. 비혼모 가족, 공동체 가족 등 새로운 가족 형태 등장. 가족이란 무엇일까? 일반적으로 가족이란 부부와 그 자녀, 부양해야 될 부모라는 혈연 중심의 집단이다. 그러나 최근에는 맞벌이, 입양, 이혼이나 재혼, 아동의 조기 유학이 늘면서 이제 우리도 다양한 형태의 가족을 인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다. 여기에서 말하는 다양한 형태의 가족에는 한부모 가족, 비혼모 가족, 무자녀 부부 가족, 입양 가족, 독신 가족, 재혼 가족, 공동체 가족 등이 있다. 이영숙, 김민철 씨 부부는 결혼한 지 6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 큰 고통을 겪었다. 그러나 이 씨는 용기를 내어 입양기관을 방문한 후에 남편을 설득한 끝에 2살 된 아이 민수를 입양했다. 건강하게 자라 유치원생이 된 민수를 보면서 이 씨 부부는 더 이상의 행복은 없을 거라고 했다. 결혼한 지 4년이 된 의사 최준호 씨는 앞으로도 아이를 갖지 않기로 아내와 합의했다면서 우리 사회가 자녀 없이 사는 것을 하나의 선택으로 인정해 주기를 바란다고 했다. 최 씨가 이런 결정을 한 것은 직장 생활과 육아를 병행하는 것이 어려울 것 같다는 아내의 생각을 존중해서였다. 그는 결혼한 부부에게 반드시 아이가 있어야 한다는 편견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주장한다. 최근에는 공동체 가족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도 점차 증가하고 있다. 10대 가출 청소년이나 부모가 없는 청소년 5, 6명이 이들을 돌보는 교사와 함께 공동체 가정을 이루어 생활하는 경우가 그 예이다. 공동체 가정을 운영하는 강영호 씨는 구성원 간의 유대감과 서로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면 핏줄로 이어지지 않아도 가족으로 볼 수 있다고 말한다. 공동체 가정은 혈연보다는 관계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가족 형태인 것이다. 이제 우리는 내 자식과 내 조상만을 강조하는 혈연 중심주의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우리는 다양한 가족 형태의 뜻을 이해해야 하고 관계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가족 제도를 인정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따라서 이들의 권리를 보장해주고 지원할 법과 제도가 마련되어야 한다.